직장인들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퇴사라고 합니다. 퇴사 준비생, 줄여서 퇴준생이라고 하는데요. 어, 저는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퇴사도 해보고 뭐 창업도 해보고 뭐 노동자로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요. 근데 이분이 최근에 어, 화제입니다. 퇴사를 했는데 뭐 일 년에 수백 명, 뭐 수천 명, 수만 명이 퇴사를 할 텐데 이분이 유독 이 퇴사에 화제가 되는 이유는 무엇인지 이분을 모시고 한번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시사인의 이십 년차 기자 고재열 전 기자이자 고재열 여행감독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아, 이천 년에 입사하셨죠?
네네.
이천 년에 입사했으니까 이천이십 년이니까 정확하게 이십 년 했네요.
그렇죠. 예. 만 이십 년에서 조금 부족한데요.
어, 뭐 그 정도는 퉁 칩시다.
네. <laughs> 네.
<laughs> 자, 뭐 먼저 개인적인 뭐 얘기를 좀 드리자면은 고재열 이제 감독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예, 어, 봉준호 감독급은 아니지만 어쨌든 <laughs> 어, 어, 고재열 여행 감독.
오늘 나를 잘못 잡았다.
그러니까 너무 비교가 되네, 앞에 앞에 감독하고.
<laughs> 네.
어, 어쨌든 자, 고재열 감독하고 저하고는 사실은 굉장히 오래된 친구입니다. 같은 대학, 예, 같은 대학에서 같이 학교를 오랫동안 다니고 언론계에서도 같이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친구 사이예요.
네.
그래서 뭐 친구를 부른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사실은 그 전에 여러 언론에 이미 나갔어요.
네네.
그죠? 여러 언론에 뭐 저기 티비에스의 김규리 퐁당퐁당에도 나가고 그래서 사실 진짜 화제입니다.
예, 예.
진짜 화제라서 어, 먹고 살 수 있는 거야? 막 사람들이 궁금도 하고 해서 도대체 꿈이 뭐고 여행 감독이란 게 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려고 저희가 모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친구 사이니까 뭐 이런 말씀 드리겠는데 본인 면전에서 <laughs> 이런 얘기를 하긴 좀 그렇지만 어, 이 퇴준생 출신의 김준일 대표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아, 그렇군요.
<laughs>
야, 김준일 따위도 하는데, 야, 내가 못하게 내가 김준일한테 꼴리는 게 뭐 있어. 이런 마음이 있었군요. 알겠습니다. 야, 일단, 어, 여행 감독이 뭔가요? 여행 감독은 뭐 여행을 안 가고 감독이 원래 야구 감독도 본인이 야구를 하는 건 아니죠.
음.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한테 지시만 하는 건가요? 이렇게 이렇게 가라고?
그 일단은 이제 여행 감독이라고 그러니까 그 여행을 데려갈 때 사람들의 좀 태도가 달라지더라고요.
음, 어,
그전에는 그냥 뭐 내가 여행 만들었어, 같이 가자 그러면 태도가 음, 나를 좀 만족시켜봐.
음,
어, 그래, 뭐 어떤 여행으로 날 만족시킬 거야 하는 태도였는데 감독을 자처했더니 어, 이렇게 뭘 하든 어, 그럼 감독의 의도가 있겠지.
음, 음, 음,
어, 뭐 숨은 의도가 있겠지.
아,
이렇게 해석을 해주더라고요. 이제 그것에 답이 있을 텐데, 어, 이 영화 감독이 영화를 자기 주제를 구현하거나 의도를 실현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여행 감독도 예, 그 여행을 연출해서 자신의 의도를 구현하고 어떤 어, 그런 걸 이제 계획대로 한번 만들어 보는 건데, 여행 작가랑 좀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디렉팅이란 게 있죠. 디렉팅. 예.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여행 감독을 자처하는 사람은 지금 거의 없는데, 그렇죠.
음. 여행 피디는 있습니다.
여행 피디도 있고 <laughs> 여행 작가도 있고.
탁재영 피디. <laughs> 예.
근데 여행 작가 역할하고 좀 비교해 보자면, 그분은 이제 일 인 작가로서 여행을 해본 그런 어떤 그 감상을 남겨서 다른 사람들이 그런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이제 레퍼런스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음, 이 우리 같이 직장 생활을 하고 기혼의 남성들이 특히 뭐 해외여행이나 혼자 여행을 한 경험이 사실은 거의 없어요.
예, 예. 음.
어, 그런 혼자 여행을, 어, 그 작가처럼 할 수 있는 사람은 일 퍼센트밖에 없는 거예요.
음. 네. 음.
구십구 퍼센트는, 어, 가족과 함께 가든지 출장으로 가든지, 예, 그런 어떤 그 목적이 필요한 거고, 또, 어, 하여튼 그런 그 여행 작가가 쓰는 대부분의 또 여행 담론은 이십 대에 좀 집중돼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음.
당신들이 이제 세상을 준비하는데 여행을 통해서, 어, 이런 자기 자신도 발견하고, 어, 이런 어떤 좀 사회생활 체력도, 어, 정신적, 그렇죠.
음. 배낭여행이랄지 뭐 이런 거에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죠.
예. 그런 식으로 돼 있고, 그러니까 여행을 우리처럼 정말 사회생활에 지쳐서, 어, 그런 삼십, 사십, 오십에 필요한 여행에 대한 담론이 좀 부족하고, 그리고 내가 여행을 가려면 그 혼자 갈 수 없으니 나는 이제 같이 가는 여행 속에서 답이 있는데, 그런 같이 가는 여행은 누군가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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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만드는 것에 대한 고민을 하는 거죠, 제가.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여행을 기획하고 또 이제 테마가 있잖아요.
네네.
이를테면 테마별로 이렇게 여행지도 있고 거기에 여행지에 맞는 테마도 있고 이런 것들을 어, 기획을 하는 역할이고 그런 것들을 또 누구한테 이런 것들을 해봐라라고 시키고 뭐 이런 요런 역할로 저희가 이해를 하면 되는 건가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어, 어떻게 보면 이 여행에 좋은 핑계를 만들어주는 사람이죠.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혼자 여행을 하거나 뭐 아니면 누가 여행을 하든 그 여행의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좀 멋진 이유를 만들어줘서, 그러니까 이를테면 제가 이제, 어, 그룹 여행을 만드니까 그러면 여행을 통한 네트워킹, 인맥 공유다.
예, 예, 음, 음,
아, 그래서, 어, 여기 와서, 어, 지금 이제 소셜 플랫폼들이 많잖아요. 뭐 트레바리든 프리비든 그런, 예, 가서 이제 소셜한 관계를 맺기 위한 그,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어, 네트워킹을 다르게 푸는데, 기존의 그런 소셜 플랫폼들은 다 도시에서 푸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음, 예, 음. 다 뭐 책 읽겠다고 모여가지고 뭐 앉아있고 뭐 그렇죠.
모이거나 뭐 하면 취미로 모이거나 관심사로 모이는데, 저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함께 도시를 떠나는 게 소셜이다.
예, 예.
함께 떠나면 소셜이 안 될 수가 없잖아요.
아, 일단 이게 여행을 가면은 어찌됐든 싸우거나 친해집니다.
네.
둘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어정쩡한 거 없어요. <laughs> 예.
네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회에서 그렇게 많은 모임에 가고 그렇게 많은 명함을 건네는데 이 사람들이 정말 나랑 소셜하게 됐을까라고 의문을 표해 본다면 여행만큼 아, 그렇게 짧은 시간에 가성비 좋게 소셜을 만들어주는 게 없죠.
음. 음.
예.
그렇군요. 어, 일단 되게 궁금한데 일단 좀 차근차근히 얘기를 해보죠. 자, 이제 올해 일월이 지나고 이월이 이제 중순쯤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초순에서 중순이 넘어가는데 여행을 그럼 어디 어디에 올해 들어서 어디 다녀오셨어요?
네. 어, 일단 이제 제가 지난 주말에 다녀온 여행으로 이 여행을 좀 설명, 아, 지지난 주말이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예, 예.
어, 제가 포항에 여행을 하나 만들었어요.
포항이요.
예, 예.
음.
근데 거기에서 여행을 연출하신 분은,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 제가 여행 감독을 자처하면서, 그러니까 여행을, 여행 감독이란 직업을 창작했잖아요.
음. 음, 음.
<laughs> 말 그대로 창직을 했는데, 어, 여러 다른 분들한테 여행 감독 작위를 내리고 있어요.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주연출, 조연출 요, 요런 개념인가요? 약간?
아니, 그러니까 제가 피디로 나서면서, 그러니까 내가 전에 감독이었는데 내가 이제 피디로 나서 제작자로 나서서 다른 분을 이제 감독으로 세우는 건데, 그 포항에서 연출하신 우리 이제 그 거기서 오랫동안 국어 선생님 하셨던 분인데, 그분은 제가 그 전달에 일월에 어, 제주에서 같이 여행을 해보고 발탁을 시켰어요.
예. 예. 음. 네, 예. 아, 예. 음. 음.
아, 이, 음, 네네.
아, 한 번 해서 검증을 했구나. 그러니까 여행을 가서, 예.
그러니까 이분을 따라서 포항을 가보면 어, 재밌겠다.
음.
우리가 느끼지 못했던 포항이나 뭐 그런 부분들을 같이 경험할 수 있겠다 해서 같이 이제 그 했더니 어, 정말 이제 사람에 대한 관심이나 그리고 또 어, 본인 자체가 한량이세요.
음. 음.
그래가지고 <laughs> 어떤 그 풍류를 어, 나눌 줄 알고 그래서 사람들한테 어, 포항을 접할 때 아, 이런 포항이 있구나.
예. 음.
어, 그리고 이건 여행 뭐 여행서나 아니면 여행 프로그램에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포항이다.
음. 음.
그리고 어떤 경상도 남자 특유의 어떤 그 상남자스러움도 보고 만족스러운 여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저 사진은 지금 어디인가요? 저 사진은?
네, 저 사진은 그냥 바로 저저번 주에 이 아차산인데 <laughs> 이게 제가 탐, 틈날 때마다 번개로 등산을 많이 해요.
어, 아차산. 아. 예, 예.
그러니까 등산을 하는 이유가 사람들을 모아서 어, 여행을 가면 제가 이제 제 여행의 모토로 내세운 게 간섭하지 않는 결속력, 따로 또 같이 선을 넘지 않는 배려가 있는데 어, 좋은 여행을 하려면 서로 간섭을 하지 않더라도 이 원팀일 필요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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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데 저런 이제 트레킹 같은 걸 해보면은 어떻게 서로가 서로에게 맞춰가는지 배려하고 그리고 챙기면서 어, 그, 이 만들어가는지를 연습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어, 틈 날 때마다 자주 합니다.
음.
예.
그렇군요. 그래서 저건 아차산이고 그 다음에 다른 사진은 보니까 히말라야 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까 눈에 이렇게 막 넘어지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네네, 저희 이제 히말라야 랑탕 트레킹인데 저 장면이 어, 저 폭설로 랑탕 지역에 어, 사 일 동안, 나흘 동안 고립되고 드디어 이제 우리 헬기가 아, 오게 돼가지고 그 헬기를 기다리면서 이 즐거움을 <laughs> 만끽하는 예, 그런 적이죠.
어. 예. 음. 아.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아니고요.
산사태로 뭐 위험하거나 그런 <clears throat> 그런
그러니까 제가 여행 감독을 하면서 <clears throat> 안전에 대한 거를 많이 생각하게 됐는데 그 랑탕 트레킹도 이제 좀 그런 좋은 계기가, 계기였죠.
예.
예.
그렇군요. 그래서 그러면 일 년에 대충 몇 개 정도의 여행이 지금 준비하고 있, 그러니까 기, 계, 계획이 되고 있는 건가요, 지금?
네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크게 좀 여행이 two track인데 하나는 이제 혼자 좀 엄두를 내기 힘든 오지 여행이나 아, 그런 여행들을 제 노하우와 그리고 제가 함께 할 수 있는 전문가들과 아, 그리고 이 여행을 구현해 줄 수 있는 아, 능력 있는 여행사랑 아, 그렇게 만드는 이제 좀 장기 해외여행이 있고요.
음. 오지 여행, 예. 음. 음.
그리고 또 국내 여행은 아까 그 포항에 어, 그 선생님과 만들었던 여행처럼 또 그 전전주에는 제가 삼천포 여행을 만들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삼천포가 고향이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저한테, 저한테 어떤 얘기를 했냐면 본인이 어렸을 때 삼천포는 벗어나고만 싶은 고향이었는데 본인이 충분히 도시인이 돼서 도시인의 시각으로 삼천포를 갔더니 오히려 삼천포여서 좋은 게 있더라.
예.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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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여행을 연출을 의뢰하면서 부탁드린 게 그렇게 도시인이 된 본인이 다시 재해석한 삼천포를 우리한테 보여달라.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했는데 그런 국내 여행, 그러니까 우리가 재발견하는 여행.
아.
제가 재밌었던 게 그렇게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면 국내 여행이 싱거워질 줄 알았어요.
음.
시시해질 줄 알고. 그런데 우리가 이제 흔히 여행에 대해서 새로운 것을 그 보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을 보는 눈을 갖는 일이라고 그러는데 정말 그게 생겼는지 국내 여행이 더 재밌어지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장기 해외여행과 국내 여행을 이제 two track으로 해서 뭐 해외여행은 한 달에 하나 정도 아마 이제 유월부터 쭉 있을 거고 라인업이 있고요.
음. 음. 음.
국내 여행은 두세 개씩 계속 있을 거예요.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예.
자, 이제 진짜 핵심적인 질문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돈이 됩니까, 이게? <laughs> 뭘로 돈을 만들죠?
<laughs> 예, 그런, 그런, <laughs> 그런 질문들을 많이 물으셔서 일단 저희가 그 우스개로 답변 드리는 버전이 있어요.
자, 다단계인가요, 혹시 이거? <laughs> 예.
그건 뭐냐면, 어, 그렇게 걱정을 하신 분들이 저와 여행을 해봐서 아, 이런 좋은 여행, 의미 있는 여행이 필요하구나라고 느끼게 해서 그분들이 저에게 이 비즈니스 모형을 만들어주는 게 나의 비즈니스 모형이다 라고 우스개로 얘기하는 게 있고요.
예. 음. 아, 그렇군요.
아, 그리고 또 이제 그 정확한 거는 아, 하나의 또 소셜 플랫폼이잖아요.
음.
아, 뭐 이를테면은 그 트레바리가 여행, 아, 독서 동아리로 빌딩 올리셨잖아요.
예, 예.
<laughs> 그러면 독서가 돈이 되는데 여행이 돈이 안 되겠어요?
예.
라고 또 이제 또 제가 얘기하는 게 있는데, 어쨌든 이제 그런 걸 떠나서 저는 어, 현대인에게 필요한 숙제를 내가 푼다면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음. 예.
근데 의미 있는 일이 저한테 재밌고, 그리고 저는 이제 세상에 영원히 재밌는 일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근데 그, 그나마 오래 지속할 수 있는 재미가 의미예요, 의미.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여행의, 아, 재미의 여행이라는 게 재미도 있고 그것의 의미도 지금 저는 충분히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어, 우리가 소셜 플랫폼이 됐을 때, 어, 그것에 대해서는 충분히 사람들이 어떤 제 여행을 구독해 줄 것이다.
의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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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제가 이제 매체에 있었으니까 구독 개념으로 그렇게 구독을 해줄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지금 현재는 그러면 아직 뭐 구독 정기 결제라고 보통 뭐 다른 표현으로 할 수도 있는데 그거를 뭐 플랫폼을 따로 아직까지 만든 상황은 아니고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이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저는 이제 사람이 플랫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서 여행이 즐거우려면, 여행이 설레려면 내가 만날 사람이 설레야 돼요.
음.
우리가 데이트가 설렜던 것은 그 사람을 좋아하고 사랑했기 때문이잖아요.
네. 음.
그렇게 여행에서 만날 사람들이 어, 정말 재밌는 사람, 나한테 잘 맞는 사람이 있을 거야 라고 이제 그거를 제가 그 사람들을 그 조직하는 일을 한 육 개월 정도는 먼저 하려고 합니다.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나도 고재열 여행 감독하고 고재열 여행 감독이 기획한 여행 가고 싶은데 나는 뭐 안 되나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어떻게 할, 할 수 있나요?
지금은, 지금은 예비 회원 모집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모집하신다고 회원이 되는 게 아니라, <laughs> 어, 지금 돈도 못 벌면서 <laughs> 지금, 네.
예. 음, 아, 되게 까, 까, <laughs> 돈도 못 버는 사람이 굉장히 까탈, 까, 까다롭네요.
아, 사람을 가리는 건 아니고 서로 어떤 사람이 어떤 여행에 맞을지를 제가 여행에서 만나서 같이 얘기해보고 있어요.
예. 예, 예. 음. 음. 아, 일단은 한번 여행으로 이 관문을 태, 그러니까 통과해봐라 이런 느낌인 건가요?
그러니까, 음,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여행에서 제가 평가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아, 아,
다른 사람들이 이분이 정말 좋은 여행 친구다 추천하신 분들이 그분들이 또 그리고 그럼 추천을 못 받는 사람들은 뭐 탈락이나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음, 음,
그런 좋은 여행 친구가 될 분들이 먼저 초대를 받게 그 순서를 지금 배치하고 있어요.
음.
재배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혹시 관심이 있으면은 고재열 기자한테, 고재열 감독한테 얘기해서 혹시 이렇게 try를 해볼 수는 있는 거잖아요.
네, 제 검, 검색하시면 제 에스엔에스 계정들 나오니까 거기에다가 뭐 댓글이나 뭐 디엠으로 한번 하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모시겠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사실 제가 고재열 우리 감독, 이제 그때는 기자였죠. 고재열 시사인 기자 있을 때 같이 제가 여행을 두 기획한, 그러니까 여행 감독으로서는 아니지만 사실상 거의 비슷한 컨셉으로 기획을 한 거를 제가 두 번을 간 적이 있어요.
네.
이천십육 년에 한 번, 그리고 작년이었나요? 작년이었죠? 이천십구 년에 한 번.
네네.
그래서 일본의 사케 투어. 그래서 한 번은 홋카이도를 한 번 갔고, 한 번은 히로시마를 한 번 가고, 그래서 그러니까 목적이 술 먹는 거였어요. <laughs> 일본에 가서.
<laughs> 아, 그래도 좀 나름 우리는 늘 명분을 크게 내세요.
예.
그러니까 세 가지 좋은 물, 그러니까 마시는 좋은 물, 그다음에 담그는 좋은 물, 그리고 보는 좋은 물, 그러니까 눈, 눈을 찾아갔었잖아요.
아, 아, 예. 음, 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진짜 원 없이 맛있는 술 먹고 원 없이 놀다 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뭐 제 친구라서가 아니라 어, 고재열이 만드는, 고재열 감독이 만드는 여행이라면은 저는 믿습니다.
음.
충분히.
그, 그 제 이제 모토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어, 당신이 충분히 같이 여행을 할 만한 사람과 당신 그리고 충분히 만족시켜줄 여행지를 충분히 만족시킬 만한 코스로 그리고 또 충분히 예, 만족할 만한 어떤 그 컨셉으로 어, 진행을 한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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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제 아, 모토죠.
알겠습니다. 자, 여행을 같이 가기 피곤한 사람에 대해서 최근에 그 페이스북에도 글을 쓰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인상 깊게 봤어요. 어떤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진상이다, 이런 사람들은 피해야 된다라는 거를 조목조목 써놨는데 좀 소개를 해주시죠.
아, 예. 근데 이제 꼭, 어, 사실은 그게 어떻게 보면 좀 기선제압이에요.
음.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그런 분들은 계속 평소에 대접을 받는데 익숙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어느 여행을 오던 간에 그 본인의 어떤 그 존재감을 세워주지 않고 제대로 대접을 해주지 않으면 삐치세요.
기선제압이에요? 예. 음. 예. 음.
<laughs> 예, 그런데 그럴 게 아니라 여기 오면은 어, 이 분위기에 한번 맞춰보시면 충분히 의미 있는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이제 그걸 얘기하고 싶어서 어, 얘기하고, 그리고 제가 계속 예, 그러니까 사인을 보내고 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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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용을 좀만 설명을 해주세요. 예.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가 어, 여행의 tone and mood를 어떻게 맞추고 있냐면, 어, 제가 이제 구십 년대 학번인데 그때 생각해 보니까 우리한테 제일 재밌었던 여행은 어, 같이 이제 어떤 그때도 네트워킹이죠, 사실은.
음.
그러니까 엠티를 가서 같은 과 친구들과 혹은 같은 동아리 회원들과 네트워킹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음. 음. 네.
예. 그, 그런데 너무나 일박 이일의 경험이 중요해서 같이 그거를 가지, 갔느냐 안 갔느냐가 나중에 이 친구와의 어떤 그 친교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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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런 여행의 컨셉을 이렇게 옮겨오는데, 근데 우리가 대학 때 다닐 때 우리는 그 개강 파티를 라카페에서 했잖아요.
음. 음. 락카페에서 했죠. 예.
<laughs> 예.
락카페가 유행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데 그 우리 도, 이 도, 동기 모임에 복학생이 와가지고 야 우리 저기 막걸리집 가자.
예. 예. 어.
그래서 한번 이거 장단 한번 두들겨 보자 그러면 우리한테는 즐겁지가 않거든요.
어. 어.
근데 그분은 그게 익숙한데, 예, 그래서 어, 저희는 이제 사십 대를 중축으로 해서 이 세대 컨셉에 맞춰서 오십 대 분들이 오면은 아, 본인들이 익숙한 그 산악회나 그런 모임의 그런 정서 말고 무조건 친해지는 거 그런 거 말고, 어, 여기 와서 우리 락카페 분위기에, 예, 막걸리 장단 놓고 맞춰봐라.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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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이제 그 말씀들을 드린 거죠.
음. 그렇군요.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그냥 <laughs> 페이스북에 쓴 글을 고재열 감독이 나이를 물어볼 수는 있는데 그럼 내가 형이네?
예.
그럼 나보다 동생이네? 이러지 말자. 어, 직업을 물어볼 수는 있는데 증권회사 다니면 좋은 주식 좀 추천해 주세요. 그거 하면 얼마 벌어요? 이런 거 물어보지 말자. 결혼은 했는지 자녀는 있는지 물어볼 수는 있는데 휴일에 여행 와도 집에서 아무 말 안 해요? 애들은 누가 봐요? <laughs> 이런 거 물어보지 말자.
어, 내가 너를 생각해서 하는 충고인데 이딴 얘기 하지 말자. <laughs> 내가 말이야 왕년에 라떼는 말이야 이런 얘기 하지 말자. 어, 이런 얘기들이 지금 페이스북에 적어놨어요. 나는 저는 읽으면서 상당히 공감했어요.
그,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그게 또 나쁜 의도로 말씀하신 것도 아니에요.
예. 맞아요.
예. 본인 따, 본인은 선이야.
어, 굉장히 선하신 분들이 뼈를 때려요.
선이고, 예.
<laughs> 분들이.
<laughs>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laughs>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하고 있는데 웃으면서 건네는 그 얘기가 진짜 뼈를 때리고 칼을 꽂는 말이어가지고, 그래서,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일깨워 주고 싶었어요.
예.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세대가 좀 다양하니까.
음.
그리고 어떤 그, 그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린 거 그거 여기 못 바뀐데 여기가 나무면 상관이 없다.
음. 네.
근데 이게 콘크리트면 좀 도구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유리면 박으면 안 돼.
음.
때리면 안 돼.
음.
그때는 그냥 이렇게 접착식으로 붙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본인의 좋은 못을 받겠다.
음.
그래서 이게 걸개, 걸개를 만들겠다라는 좋은 의도가 있더라도 그게 유리를 깰 수도 있고, 아, 그다음에 이제 콘크리트 바닥에 그냥 못이 자기 못이 부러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 그것에 대해서 그런 이제 이 바뀐 세대의 어떤 그 감수성을 적응해 나가자, 그런 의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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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제 좀 여행 감독 얘기도 했으니까 시사인 얘기, 이십 년 동안 있었던 시사인 직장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일단 뭐 시사 저널로 시작했다가 삼성 광고 문제로 이제 기사를 내리는 사태로 인해서 파업으로 돌입했고, 그러다가 시사인을 창간을 했고, 그 와중에 해직된 와중에 정직이었나요?
네.
해직이었나요? 그, 그 와중에 어, 퀴즈왕에 도전해서 상금 이천만 원도 받고, 예, 뭐 굉장히 다이나믹한 삶을 살았어요.
네.
좀 시사인이라는 그 시사 저널을 포함해서 잡지, 주간지 기자로서 이십 년을 생활했는데 오늘 소회가 어때요? 좀?
소회는, 음, 저는 이제 작년 말에 한번 제가 이제 정리해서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그 소회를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하면은, 음, 지금이 딱 도망갈 때다 <laughs> 하는, 예.
음. 음. 아, 딱 도망갈 때다.
그러니까 뭐 기자로서는 그냥 할 만큼 했던 것 같고, 어, 저는 한국 사회 지금 이제 기레기라는 비난을 듣지만, 그러니까 상당히 어떤 언론계가 뭐 이명박 박근혜 그 시절 때 험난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저는, 저희는 또 이제 삼성 기사 삭제 사건이나 이런 그런 것도 겪으면서 또, 어, 그런 이제 험악한 시절도 거쳤는데, 그때 그래도 뭐 할 만큼 했다.
음. 음.
어, 파업도 하고 파업 와중에 퀴즈 프로 나가서 우승도 하고 우승 상금 받아서 그걸로 또 이렇게 반 기부해서 창간도 하고 이렇게 할 만큼 했다라는 이제 어떤 그 내 직업과, 그 다음에 내가 기자로서 뭐 아주 뛰어난 기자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뭐 어, 나름, 음, 뭐 할 만큼 했고, 그 다음에 그 기자의 영역에서 트위터나 그런 이제 소셜로 확장하는 과정에서 역할도 했고, 그래서 그 역할은 충분히 했다라는 것과, 또 하나는 이제 시사인이, 어, 자리를 잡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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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이 정도면은 그래도 이제 안정적이 되었고, 그리고 또 후배들이 뭐 여기 시청자분들은 많이 이제 이런 시사에 관심 있어서 아시겠지만, 우리 청관율 기자나, 어, 그리고 또 대림동 시리즈 했던 김동희 기자나 또 장일호 기자나 또, 어, 이 이 뉴스공장에서 많이 익숙한 김은지 기자나, 아, 기, 이 기자들이 충분히 제 몫을 하고 이제 어떤 그 우리의 이 장강 앞물결이, 어, 충분히 이제 이 뒷물결에 치, 이 흘려서 바다로 나가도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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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먼저 주진우 기자가 뚫고 나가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어, 그럼?
음.
그럼 나도 나가야지 하고 이제 저도 바다로 가고, 어, 강물은 지금 그래도 도도히 흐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뭐 시사인의 훌륭한 기자들 굉장히 많죠. 방금 말씀하셨던 그 기자들 뭐 다 훌륭하고요. 그 고재열 기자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원조 그 블랙리스트 피해자예요. 이명박 시절에, 이명박 정부 시절에 그때 나는 왜 이분들하고 고재열 기자 이름이 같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문성근, 명계남 뭐 있는데 갑자기 고재열이 있더라고. 그래서 아니 왜, 왜 고재열이 낀 데가 아닌데 왜 고재열이 들어가 있지? 혼자 막 놀랐던 시절이 있었는데 어쨌든 원조 블랙리스트의 피해자, 문학의 블랙리스트 피해자고요.
예, 예, 예.
어쨌든 굉장히 한국의 뭐 한국 사회에 뭐 좀 거창하게 얘기하면은 민주화를 위해서 고재열 기자가 많이 노력해 왔던 거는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저희 작가분이, 우리 작가분이 고재열 기자 굉장히 팬이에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시사인에 쓴 조지아 기사 그거를 보고서 어, 어, 이 여행 그 굉장히 맛깔나게 쓴 거를 보고서 이건 이거 볼 수 없는 거냐 앞으로 이제 시사인의 여행 기사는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혹시 시사인에는 이제 아예 글을 안 쓰는 건가요?
예, 예. 어, 이제 뭐 일단은 그 좀 나가서 좀 자리를 잡고, 그리고 이 모형을 지금 만들어내는 일이고 지금 이제 직업을 창작하는 일이니까 그 부분을 좀 세팅을 하고, 또 시사인에서 불러주면 뭐 친정인데, 예, 뭐 맡겨만 주시면 다 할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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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뭐 조지아는 조지아 덕이죠. 조-, 마-, 그걸 만족시킨 건 제 기사는 그냥 거기에 어떤 그 인계철선이었고, 아, 그 만족감은 조지아에서 오는 거죠.
음. 음.
예.
원래 이렇게 겸손한 사람이 아니었는데 기자를 그만두니까 굉장히 겸손해졌어요, 그 사람이.
예, 이게 좀 시베리아에 나가는데.
어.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저 댓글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자, 김미정님이 고재열 기자님 반갑습니다. 근데 김준일 기자님이 동안이시구나. 흐흐 말씀하셨네. 심지어 제가 고재열 감독보다 한 살 많습니다, 제가. <laughs> 자, 김현주님, 국내 여행도 짱, 국내 여행도 짱 좋은데 많아요. 말씀을 하셨고요. 안미자님이 선하신 분이 뼈를 때린다. 흐흐흐, 전 경험했어요. 맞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고 어, 고재열 감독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의, 앞으로의 계획 좀 간단히 말씀해 주시죠.
네네. 뭐, 이 영화 감독들도 블랙, 블, 아, 블록버스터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저만의 블, 블랙버스터가 있어요.
블록버스터가 있죠. 예. 음, 음,
여행으로서. 그러니까 이를테면 어, 저는 이제 개마고원의 캠핑카 오백 대로 가서 캠핑하기, 이런 이제 블록버스터 여행.
개마고원이요.
네.
어, 통일이 돼야 되나요, 그러면?
네, 그, 아, 그냥 남북 교류만 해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기억 못하고 있는데 금강산 관광이 활발하고 육로 관광이 됐을 때 심지어 북측 지역에서 우리가 모터사이클 대회도 한 적이 있고요.
교류만 해도, 예. 음. 예.
그리고, 어, 개별 자기의 차로 금강산 관광을 관광했던 적이 있어요.
음. 어, 예. 노무현 정부 때 그게 있었나요?
네, 그리고 그 관광을 하는데, 어, 그 차량들 뭐 검색이나 이런 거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오. 예.
그거를 북측에서 통으로 현대에 넘겼어요. 현대아산에. 그거 알아서 잘 보고 그냥 이 길만 왔다 갔다 하십시오.
어, 예.
그렇게 했어요.
음.
그러니까 아주 먼 길이 아니라, 아, 그렇게 그런 길이고, 제가 이제 이거는 어, 사실은 정주영 전 회장의 솟대방북, 오백 마리 그 솟대방북의 오마주죠.
음. 음. 오마주구나. 그래서 캠핑카 오백 대가 이, 이 휴전선을 넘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남북이 다시 이제 같이 여유를, 휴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여행을 이렇게 하-, 시작했다.
음.
그걸 보여주고 싶고, 그 다음에 북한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아, 김정은 위원장 표현으로 불비에서, 어, 어, 그런 이제, 그렇죠.
예. 음. 도로가 좀 안 좋다는 거죠. 예.
도로도 안 좋고 숙소 시설도 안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웃도어, 아웃도어는 뭐냐면 그런 숙박과 식사가 준비 안 되더라도 우리가 직접 가서 해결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그 개념으로 가서 아웃도어 여행으로 아, 북한 지역에 우리가 여행 개발을 한다고 북한이 또 난개발할 우려가 크거든요.
음. 예.
어, 흔히 말하는 이제 콘크리트 때려 바-, 부어가지고. 근데 그러지 말고 우리가 있는 그대로 즐길 수 있다.
음.
그리고 어디가 좋은지를 이렇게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어느 지역을 개발할지 천천히 하자.
음. 음.
그래서 여러 면에서 제가 봤을 때 아웃도어 스타일의 여행으로, 어, 북한과 하는 게 좀 필요하겠다.
음. 음.
그래서, 어, 캠핑카 오백 대 여행을 계획하고 있죠.
음. 그거를 계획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 남북 관계가 좋아지면 한번 먼저 이렇게 정부를 통해서 시-, 시도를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거죠?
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우리 탁현민 <laughs> 전 행정관이 <laughs> 좀 보고, 어, 좀 아이디어 좀 내봐 좀.
아, 갑자기 왜 반말을 하세요? 갑자기 <laughs> 정중하게 하시다가 뭐 아시겠지만은 뭐 예전에 최고 탁탁이라고 같이 팟캐스트도 탁, 탁재영 피디 그리고 탁현민 전 행정관, 그때는 행정관이 아니었죠.
<laughs> 네. 예. 음. 네. 예, 예.
뭐 그런 분들하고 같이 팟캐스트도 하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그런 또 여행 중에 이제 제가 개발하고 있는 여행이 어떤 게 있냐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어떤 그 가장 뒤처져 있는 지역이 섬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섬에서 예, 사람들이 이제 떠나오니까, 그래서 그 숙제를 푸는데 어마무시한 돈을 들여서 연륙교를 만들고 있어요.
섬이요. 뭐 신안, 신안 쪽이나 뭐 이런데. 예.
그러면 연륙교를 하면은 그 문제가 해결될 것인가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그리고 또 그렇다고 또 연륙교를 만들지 마라, 섬다움을 잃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너무 도시인 지향적이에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그 섬에 계시는 분들한테 섬다움을 지켰을 때 어떤 그것들이 의미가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저는 우리 섬을 여행할 수 있는 우리 방식의 크루즈 여행, 어, 그리고 그거를 이제 저의 첫 단추로는 도시인을 위한 자발적 유배.
예. 음. 음. 음.
어, 그래서 당신이, 당신을 스스로를 유배시키고 사람, 싶은 사람들이 와라.
음.
그러면 내가 섬에 자발적 유배를 시켜주겠다.
음.
그래서 섬을 경험해서 섬에 가면은 되게 여행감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고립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행감을 즐기고 거기서 좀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면 어, 상당히 좋은 여행을 할 수 있어서 그래서 그 섬 여행들을 어, 좀 도모하려고 한국형 섬 크루즈를 한번 좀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정말 듣기만 해도 정말 가고 싶네요. <laughs> 제가 너무 바빠서 지금 못 가고 있는데 고재열 기자 만드는 여행에 저도 한번 꼽사리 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국의 여행이라고 하면은 이십 대의 배낭여행 아니면은 패키지 여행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새로운 여행들, 네트워킹형 여행 이런 거 좀 자기가 주도해서 만들어가는, 가족하고만 가는 게 아니라 지인과 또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런 여행들은 새로운 트렌드인 것 같고, 그 트렌드 세팅에 가장 최전선에 서 있는 우리 고재열 감독 응원합니다.
네. 음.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할 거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네. 어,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리고 <laughs> 제가 그 같이 고민하는 건 여행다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출장 다니고 그리고 가족들도 데리고 다니면서 어떤 그 여행다움을 잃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문제를 쉽게 풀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나 패키지에 의존적이 됐어요.
음,
그래서 어, 여행에 들이는 시간은 줄이, 그러니까 낼, 낼 수 없고, 그런데 돈은 늘어나고 그러니까 어, 기형적으로 패키지 시장만 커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 거기에 한계에 달한 거죠. 그래서 아, 그, 그 패키지가 풀지 못하는 부분, 아, 그 부분을, 그리고 돈으로 해결 못한 부분들, 아, 그 부분들을 같이 고민하면 정말 어, 여행담을 찾을 수 있다. 그거 같이 한번 찾아볼 수 있도록 제가 앞에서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새로운 여행 트렌드를 만들고 있는 고재열 여행감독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고재열 여행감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